퀴즈를 낼게요. 달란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3달란트, 네, 준비해 주세요. 이 사람은 두 글자입니다. 지금 말한 사람은 두 글자예요. 신약 성경의 대부분을 저술했습니다. 선생님들은 맞추시면 안 돼요. 이 사람은 예수님의 12제자, 직속제자는 아니었습니다. 그리고 이 사람이 쓴 책은 빌립보서, 골로새서, 히브리서, 빌레몬서, 로마서, 기타 등등 더 많이 썼습니다. 이 사람 때문에 복음이 유럽으로 퍼지게 됩니다. 자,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? 두 글자. 오! 주원이. 오, 역시. 네, 바울입니다. 바울 앞에 그 수식어가 뭐가 들어가죠? 맞아. 좋은데 달란트 없어. <laughs> 수업이. 역시, 역시. 좋았어요. 사도 바울이에요. 사도. 사도는 뭐냐면은 지금 목사님, 선교사 이런 것들이 좀 합작인 것 같아요. 예수님의 복음을 전했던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.